역시 여름엔 회랑 시원한 디저트지. 수박까지 곁들이면 더위가 싹 가신 것 같아. 플리야, 여름엔 맛있는 음식도 좋지만 더 조심해야 할 게 있다는 거 알고 있어? 높아지는 기온만큼이나 식중독에 걸릴 위험도 높아지거든. 모든 음식들을 온도가 낮은 냉장고에 넣어 두었다고 안심하긴 일러. 오늘은 여름철을 맞이해 식중독 예방에 필요한 일상생활 속 주의사항들을 알려줄게. 여름철 식중독 주의사항 첫 번째, 날음식은 가급적 피하기. 회나 조개 같은 해산물은 염분이 많은 바닷속에서 서식하고 자라기 때문에 그대로 섭취했을 땐 장염 비브리오균에 노출되기 쉬워요. 여름철에 잡힌 어패류는 식중독 위험이 커서 충분히 세척하고 최대한 익혀 먹는 게 좋아. 그렇다면 불에 익힌 고기는 괜찮을까? 그것도 안심할 수 없어. 겉만 살짝 익은 고기 속에는 병원성 대장균이 있을 수 있거든. 병원성 대장균이란 동물의 대장에서 서식하는 균으로 장내염증과 설사를 유발하기도 해. 여름철 식중독 주의사항 두 번째, 덜 익은 고기, 육류 가공품의 경우 도축 과정에서 균이 섞일 수 있으니까 꼭 속까지 다 익혀 먹어야 해요. 플리야, 수박 먹기 전에 잠깐 잊은 거 없어? 수박처럼 손으로 먹게 되는 과일들은 주의가 필요해. 여름철 식중독 주의사항 세 번째, 식중독 위험도가 높은 여름에는 특히 더 흐르는 물에 비누로 30초 이상 손을 씻고 음식을 먹어야 해. 그리고 손을 사용해서 먹는 건 최대한 삼가하고 포크나 젓가락을 활용하는 게 좋아. 한 가지 더, 과일을 손질할 때도 혹시나 날음식을 자른 칼과 도마는 아닌지 꼭 구분해야 해. 꼼꼼한 예방에도 여름철 식중독은 어렵지 않게 찾아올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해요. 음식을 먹고 난 후 구토, 설사 등 식중독 의심 증상이 나타났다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 번째, 꼭 가까운 병원에 방문하고, 두 번째, 같은 음식을 먹은 사람이 동일한 증상을 보인다면 관할 보건소에 신고할 수 있으니 꼭 기억하기. 세 번째, 구토나 설사 증상으로 인한 손실된 수분을 충분히 보충해주는 것도 필수. 플리와 함께 알아본 식중독 예방법. 맛있는 음식과 푸릇푸릇한 여름을 제대로 즐기고 싶다면 무심코 지나칠 수 있었던 생활 속 식중독 예방법들을 잊지 말고 꼭 숙지해보세요. 올여름도 몰리와 함께 건강하게 보내자고요.